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미국 작가 마가렛 미첼의 유일한 장편 소설이자 대표작입니다. 엄청난 인기를 얻은 소설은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 중 하나가 됐고 이듬해 그는 퓰리처상을 수상했습니다. 영화화된 동명 작품은 클라크 게이블과 비비언 리의 주연으로 크게 흥행했고 아카데미상 10개 부문을 휩쓸었습니다. 마가렛 미첼은 단 하나의 소설로 20세기 성공한 작가 중 한 명이 됐습니다. 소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속 왕자님 레드 버틀러의 실제 모델은 그녀의 첫 남편인 레드 업쇼였습니다. 단 술만 마시면 가정폭력을 휘둘렀던 것만 빼면 말이죠. 마가렛 미첼은 1900년 변호사 아버지, 가정주부이자 운동가 어머니를 둔 미국의 모범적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미국 남부 애틀란타 토박이었던 아버지 덕분에 남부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어머니는 보수적인 남부에서도 진보 성향을 띤 인물로 동네 모임에서 여성 참정권을 주장했습니다. 마가렛의 소설이 남북전쟁에 대한 생생한 기술과 진보적이고 강한 여성상 스칼렛이 탄생한 배경에는 이런 그의 어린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미국 남부 백인 여자아이로 풍족하고 어려울 것 없이 자랐으나 마가렛은 성인이 되자 사랑하는 사람 두 명을 연달아 잃고 충격에 빠집니다. 1918년 참전 군인들이 남부 애틀란타 근처에서 훈련을 받았고 그중 마가렛은 뉴욕에서 온 부유하고 똑똑한 청년 헨리 크리포드를 만납니다. 둘은 사랑에 빠졌고 헨리는 마가렛에게 청혼하고 마가렛은 기쁘게 받아들였지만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헨리는 다른 곳으로 징병을 떠나고 맙니다. 그리고 곧 그가 참전했던 프랑스에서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리죠. 게다가 당시는 유럽에서 온 스페인 독감으로 미국이 초토화됐는데 그만 정신적인 지주였던 마가렛의 어머니가 사망하고 맙니다. 마가렛은 소설 속 스칼렛이 되어 온실 속 화초처럼 평범하게 살려 했던 그는 홀로 굳건히 자라는 잡초처럼 삶을 대하는 태도가 바뀝니다. 스미스 대학을 다니던 그는 망연자실할 새도 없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우고 집안 대소사 일을 떠맡습니다. 결혼 적령기가 된 마가렛은 여느 여성처럼 사교계에 진출합니다. 진취적인 엄마의 영향과 나름 산전수전을 겪은 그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자유분방하게 사람들과 교류했고 보수적인 남부의 시선으로 보면 조신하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진보적인 스타일의 매력을 느낀 남부 남성들은 그녀를 따랐습니다. 한 번은 그녀가 말을 타다 실수로 낙마하고 부상을 당하자 청년들은 너도나도 병문안을 오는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적극적이었던 남성은 두 명이 있었습니다. 베리언 레드 업쇼와 존 마시입니다. 두 남성은 극과 극으로 다른 성격이었습니다.
존은 진지하고 사려 깊은 남자였지만 레드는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떠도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레드가 자신의 성향과 맞다고 생각한 마가렛은 그를 택합니다. 자기 팔자 자기가 꼰다는 말이 바로 그녀를 향한 말이었습니다. 결혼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두 사람은 갈등을 일으킵니다. 애초에 돈이 없어서 변호사인 마가렛의 아버지 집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는데 레드는 이후 경제활동은커녕 사고만 치고 장기간 가출도 일삼았습니다. 대신 생활전선에 뛰어든 것은 마가렛이었습니다. 그는 지역 신문기자로 취직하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반짝이는 기획력과 독특한 글솜씨는 독자들을 사로잡고 승승장구했습니다. 남편 레드는 자격지심이 들었던 걸까요? 심지어 집안 하녀와 바람을 피웁니다. 더 이상 마가렛은 참을 수 없었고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레드는 술을 마시고 그녀에게 가정폭력을 행사했습니다. 당시 법원의 이혼 성립은 여성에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남성이 원치 않으면 이혼이 성립되지 않았죠. 마가렛은 총 하나를 구입해 법정의 증거물로 제출했습니다. 얼굴에 멍이 든 채 말이죠. 남편 레드는 자신의 총이 아니라고 길길이 날뛰었지만 멍든 아내의 얼굴과 총 한 구, 어떤 보수적인 판사라도 이혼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는 모습이었겠죠. 첫 남편에게 호되게 당한 마가렛의 두 번째 남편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레드와 정반대 성향이라고 소개했던 친구 존 마쉬입니다. 그는 보험 대리인으로 일하면서 아내를 항상 존중하고 가정적이었습니다. 레드처럼 술도 마시지 않았고 친구들과 어울리기보다는 아내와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좋아하는 승마를 타다가 다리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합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했던 기자직을 내려놓아야 했죠. 두 번째 남편은 그녀를 보살폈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탄생에 일조합니다. 독서를 좋아했던 아내가 더 이상 읽을 책이 없다고 하자 남편은 그럼 당신이 한번 써보라고 조언하죠. 마가렛은 약 9년간의 집필 끝에 장편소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를 완성해냅니다. 그리고 아찔한 성공가도를 달립니다. 1936년에 출판된 이 책은 하루에 10만 부씩, 3주 만에 17만 부, 4개월 만에 70만 부, 6개월 만에 100만 부가 넘게 팔립니다. 그 해에만 30개국에 번역 출간됩니다. 소설의 마지막은 새침하고 자기중심적이던 아가씨 스칼렛이 홀로 전쟁으로 황폐해진 집안을 일으켜 세우고 사랑하는 사람 레드를 잃어 상념에 빠지지만 결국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거야 라는 말로 스칼렛의 새로운 희망을 알리며 열린 결말로 끝이 납니다. 소설이 히트를 치면서 팬들은 스칼렛의 이야기를 계속 써달라는 요청이 쇄도합니다. 그러나 마가렛은 거절합니다. 자신의 평생의 역작을 이미 썼고 더 이상 할 말은 남아있지 않다는 태도를 고수하죠. 그중 열성 팬들은 팬픽을 쓰듯 스칼렛의 그 이후 이야기를 써댔고 마가렛은 팬들의 그런 활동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제2차 세계대전이 터졌지만 마가렛은 별다른 피해나 변화 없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합니다. 존경받는 작가와 사랑받는 아내로 말이죠. 그 비극이 있기 전까지 말입니다. 1949년 여름밤, 마갈렛은 남편 존과 한가롭게 여행 캔터베리 이야기를 관람하기 위해 거리로 나섭니다. 길을 건너려던 찰나 자동차 한 대가 그들을 덮치려고 합니다. 남편과 마가렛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피했는데 자동차는 마가렛을 덮쳤습니다. 무면허 음주운전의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마가렛은 즉시 병원으로 후송됐지만 두개골부터 척추까지 상해를 입은 그는 5일 만에 사망합니다. 역사상 최고의 데뷔작을 썼지만 차기작을 내지 못하고 49세 젊은 나이에 마가렛 미첼은 떠나버렸습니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모든 사람들에게 극찬받았던 것은 아닙니다. 비난의 시선도 있었습니다. 주요 비난 중 하나는 책 속에 표현된 인종차별적인 고정관념과 노예제도 폐지를 반대했던 남부연합에 대한 낭만적인 시각 때문입니다. 남부의 백인 농장주들은 고귀하고 명예로운 존재로 묘사한 반면 흑인들은 복종적이고 무지하며 게으른 존재로 묘사됩니다. 게다가 영화 속 주인공 스칼렛은 강하고 독립적인 여성으로 표현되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그녀의 관심사는 레드 버틀러를 향한 사랑이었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전통적인 성 역할에 머물렀다며 통속극이라는 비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작가 마갈렛이 짧은 생애에 경험했던 삶의 희노애락이 모두 녹아있는 역작이 아니었을까요? 평범한 삶을 살 줄 알았던 아가씨가 약혼자와 어머니의 죽음을 경험하고 또 바람 같은 사내를 만나 고생하다가 결국 자신의 삶을 스스로 일으켜 세워야 했던 것을 깨달은 스칼렛과 마가렛. 두 여성이 동일 인물로 보여지는 것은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상 지식 아닌 지식이었습니다.